안녕하세요. 오늘은 합판 옆면에 적혀있는 숨겨진 의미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. 합판 옆면에는 이렇게 다양한 글자들이 적혀있는데요. OP, 타입, E0, 에이치더블유가 각각 어떤 걸 의미하는지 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맨 처음 나오는 글자인 오피는 합판 종류를 의미하는 단어인데요. 보통 OP, CP, SP 이 세 가지로 구분해서 표기됩니다. 오피는 Ordinary Plywood의 약자로 일반 합판을 의미합니다. 인테리어용으로 쓰이는 합판은 전부 오피라고 보시면 됩니다. 씨피는 Concrete Form Plywood의 약자로 콘크리트 거푸집용 합판을 의미합니다. 형틀을 제작할 때 쓰이기 때문에 수종의 품질은 조금 떨어지지만 방수 기능을 넣어서 야외에서도 사용할 수 있게끔 제작됩니다. 방수합판으로 사용하는 내수합판과 태고합판 모두 씨피합판에 속하는 합판 종류입니다. 마지막으로 에스피는 Structural Form Plywood의 약자로 구조용 합판을 의미합니다. 주로 목조주택, 건축 등 뼈대를 감싸는 역할을 하는 합판입니다. 다음으로 타입이라는 글자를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. 타입은 방수 등급을 의미합니다. 방수 등급 역시 T 제로, T 원, T 투 이 세 가지로 구분해서 표기되는데요. 티 제로는 완전 내수를 의미하며 세 가지 중 가장 방수가 높은 등급입니다. 하지만 실제로는 잘 찾아볼 수 없어서 구입이 어려운 편입니다. 티 원은 내수합판, 즉 우리가 제일 잘 알고 있는 방수합판을 의미하며 수분에 강한 합판입니다. 수분에 강하기 때문에 외부용 또는 거푸집용 합판으로 사용됩니다. 마지막으로 T 투는 준내수 합판으로 수분에 약한 편입니다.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인테리어용 합판 또는 내부용 합판은 모두 T 투 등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방수 등급이 높다고 해서 완벽하게 방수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. 오랜 시간 물에 닿으면 나무의 특성상 썩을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. 혹시 방수합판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에 링크를 걸어 놓았으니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으로 E 제로라는 글자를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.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포름알데히드 등급, 즉 친환경 등급을 의미합니다. 포름알데히드 방출량 기준으로 E 제로부터 SE 제로까지 구분해 놓았습니다. SE 제로 등급이 가장 높은 친환경 등급을 의미하고 국내에서는 E 원 등급부터 실내 사용을 권장하고 있습니다. 다음으로는 에이치더블유라는 글자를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. 이 단어는 합판 수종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. 보통 HW, SW, Mixed 이 세 가지로 구분해서 표기됩니다. 에이치더블유는 하드우드의 약자이며 남양재를 의미합니다. 남양재는 아시아 남방 열대 지역인 인도네시아, 말레이시아 등지에서 생산되는 목재를 총칭하는 용어입니다. 주종은 라왕이며 멀바우, 티크, 마호가니 등 여러 종류의 목재가 있습니다. 또한 단단하고 강질인 것이 특징입니다.
에스더블유는 소프트우드의 약자이며 북양재를 의미합니다. 북유럽 지역에서 생산되는 목재를 총칭하는 용어입니다. 주종은 소나무이고 뉴송, 미송, 소송 등 여러 종류의 목재가 있습니다. 또한 무르고 연질인 것이 특징입니다. Mixed는 다양한 수종을 혼합하여 제작한 합판입니다. 마지막으로는 숫자가 적혀 있는데요. 두께, 폭, 길이를 표시하는 숫자입니다. 합판은 겉으로 다 비슷해 보이지만 등급, 품질, 사이즈에 따라서 사용 용도와 가격이 다 달라집니다. 꼼꼼하게 따져보셔서 사용 용도에 맞는 적합한 합판으로 멋진 인테리어를 완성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